최근 들어서 가장 재미있게 촬영하고 연기한 게 저는 에스엔엘이었던 것 같아요.
아, 도로시.
Hello, my name is Youngbora. English name, Dorothy.
원래 이름이 뭐였더라? 루카스. 되게 멋있는 이름이었어요.
아, 루카스.
예. 애기들 보면 진짜 영유아들은 핀 안 꼽아놓으면
음. 여잔지 남잔지 모르겠어.
그런 느낌이었으면 좋겠다.
요즘 직장인들에서 또 그렇고 에스엔엘도 이어지는 이수지 씨와의 러브 <laughs> 라인.
이수지 씨랑 그 에스엔엘 찍고 무해한 남사친 그 코너를 찍고 나서 네, 그 공연 끝나고 나니까 수지가 진짜 우리 멜로 한번 하자고.
네. 아, 그거 너무 웃겼는데. 아, 와, 그 진짜 그 앞치마 뒤태는.
아, 어.